안녕하세요. 밥먹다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저께 저녁에 어, 저희 집에 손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게랑 영덕에서 아주 <laughs> 먼 거리에서 저희 집까지 배달을 해주셨습니다. 어, 남편분 지인께서 어, 놀러 오실 겸 해서 대게랑 이 회를 사오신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이 사오신 거야. 그래서 어저께 이거를 먹고 음, 오늘은 제가 이 회로 맛있는 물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 재료는 어저께 이렇게 가져오신 게 있어서 어, 야채랑 회는 가지고 왔으니까 제가 거기에 저희 집에 냉장고에 들어있던 야채 나머지 좀 더 추가해서 넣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 초장은 지난번 영상에 제가 올려드렸었는데 만드는 법 제가 위에 링크 한번 더 걸어 드릴게요. 이건 제가 집에서 만든 초장이에요. 이렇게 해서 한번 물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만드는 거는 이 인분 기준이고요. 먼저 저는 양파 집에서 쓰다 남은 게 있어서 요거랑 배 요거 반쪽 정도 되게 어, 했는데 요 배랑 여기 사과랑 양파는 믹스기에다 가를 거예요. 근데 여러분 파인애플 있으시면 같이 하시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과일이 없다라고 하시면 어, 여기 배 같은 경우에는 배 음료를 사용하셔도 되고 사과도 사과즙 음료 있잖아요. 그거 사용하셔도 돼요. 굳이 이렇게 없는 과일 만들지 마시고 어, 슈퍼에 가면 우리 마트나 이런 데 가면 팔잖아요. 캔 음료나 이런 거 사용하셔도 돼요. 배도 사과도 그렇고 집에 즙이 있다라고 하시면 그거 한 봉지 뜯어서 넣으시면 돼요. 먼저 요거 믹스기에다 갈을게요. 자, 배랑 사과를 넣고 양파 요거 세 가지는 믹스기에다 갈면 되고요. 초장에 어, 마늘이 들어갔기 때문에 따로 마늘은 더 안 넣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갈 때 어, 육수가 필요할 때 물이 어차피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이 물을 넣고 갈으셔도 돼요. 처음부터. 그래서 많이는 넣지 마시고 어, 이렇게 약간 잠길 정도로만 하셔가지고 같이 갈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어, 사과랑 배랑 양파가 갈아지는 동안에는 나머지 야채 썰고 그 다음에 국수, 예, 소면국수 조금 삶을게요. 자, 육, 저기 배랑 다 갈고 그 다음에 소면국수 삶는 물이 끓을 때까지 야채 한번 썰어 볼게요. 야채는 음, 얇은 채로 썰으셔야 돼요.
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중간에 이런 거는 조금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러면 음, 여기 야채 부드러운 맛을 또 즐기기가 힘드니까, 아니면 알, 얇은 채를 썰으실 자신 있으시면 요거 얇은 채 썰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썰어서 넣을게요. 돼요. 많이는 안 할게요. 조금만. 자, 이렇게 아주 조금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집에 미나리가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미나리도 조금 썰어 놓을게요. 여러분 부추 넣으셔도 되고요. 집에 있는 야채 냉장고에 거 조금씩 꺼내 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크기는 야채를 채 썰었으니까 미나리도 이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야채는 어, 기본 야채 어저께 가져온 게 있어서 여기에다가 같이 보태서 할 거기 때문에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야채 이제 만들 거잖아요. 그쵸? 같이 썰어주시면 되고, 자, 이 인분 정도니까 많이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어저께 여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미역도 같이 섞여 있고 이래서 너무 좋아요. 자, 이 정도면 이렇게 한 두 줌 정도 되시면 될 거예요. 이 정도로 해서, 자, 여기 양파를 갈지 않고 이렇게 채 같이 썰어서 넣으셔도 되고 갈아서 넣으셔도 되는데 갈아서 넣는 게 아마 더 맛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야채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야채는 어, 기본 야채 어저께 가져온 게 있어서 여기에다가 같이 보태서 할 거기 때문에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야채 이제 만들 거잖아요. 그쵸? 같이 썰어주시면 되고, 자, 이 인분 정도니까 많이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어저께 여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미역도 같이 섞여 있고 이래서 너무 좋아요.
자, 이 정도면 이렇게 한 두 줌 정도 되시면 될 거예요. 이 정도로 해서 배랑 아까 사과랑 양파 갈았잖아요. 여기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물은 조금씩 들어가니까 믹스기도 이렇게 해서 안에 있는 거 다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간을 해야 되잖아요. 간은 초장으로 다 되거든요. 초장 하나, 둘, 셋. 야채 간까지 다 돼야 되니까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자, 다섯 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섞어주시면 돼요. 잘 섞였죠? 섞여서 일곱 개 정도 이렇게 큰 스푼으로 넣었고요. 이게 간이 조금 심심할 거예요. 그리고 새콤달콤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파인애플 식초 음, 담궈둔 거 사용하니까 여러분은 일반 식초 사용하시면 돼요. 식초 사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집에 고운 고춧가루가 있으시다라고 하면 고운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그러면 더 빨간 예, 양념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간을 보시면 돼요. 자, 저는 이렇게 고운 고춧가루를 조금 넣을게요. 약간 한 스푼 정도 네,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냥 섞어만 주시면 돼요. 그리고 단맛이랑 신맛은 여러분 입맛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게 조금 어, 한 사람 조금 넘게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조금 더 섞을게요. 물은 아마 종이컵 한 컵, 한 두 컵 정도 더 넣었어요. 더 넣고 색깔을 좀 더 빨갛게 하시려면 여러분 맞춰서 좀 넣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간을 보시면 돼요. 자, 다른 간은 하시지 말고 이렇게 초장으로 간을 하시는 게 가장 맛있고요. 그 다음 부족하다라고 하시면 소금을 넣으시면 돼요.
자, 회를 여기에 바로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물회 양념이 됐죠? 음, 지금 한여름이 아니라서 얼음은 안 띄울 거예요. 자, 얼음을 넣지 않고 여기다 회를 바로 넣을게요. 자, 회는 이렇게 동동을 시켜 놨었는데 이렇게 같이 넣고 그냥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굳이 얼음 없어도 될 것 같아서 저는 얼음을 사용을 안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혹시 어, 이게 어, 겨울이라도 저희 시원한 거 땡기는 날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얼음을 넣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하면 물회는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국수를 가져와서 제가 국수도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완성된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소면국수는 삶았어요. 네, 맛있게 잘 되었고요. 소면국수를 여러분 또 식성에 맞춰서 네, 담으셔야 되잖아요. 그쵸? 어, 많이 말면 안 되니까 조금만 말아서 넣을게요. 음, 요것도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여기 또 밥도 드시고 그러니까 네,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말아서 얹으셔놓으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은 이렇게 국수를 좋아해서 아마 밥보다는 국수를 더 많이 드실 수 있어요. 어, 이건 식성에 맞춰서 국수를 좋아하시면 예, 소면국수를 많이 삶으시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시면 예, 저처럼 이렇게 작은 양으로만 하세요. 이것도 충분히 예, 이 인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인분만 하시고, 음. 자, 이제 자, 물에 한번 담아 볼게요. 자, 맛있게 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네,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지금 이 인분 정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기 맞춰서 어, 식구가 많으시면 좀 더 하시면 되고, 어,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저 정도 제가 한 양 정도만 하신다고 하면 아마 이 인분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국수 말아 드실 수도 있고 밥도 말아 드시고 딱 좋은 양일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깨송송, 네, 이렇게 네, 맛있는 물회가 되었습니다. 어때요? 괜찮으신가요? <laughs> 자, 이렇게 물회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여름 별미지만 어, 이렇게 겨울에도 시원하게 한 그릇 드시고 싶은 생각이 간절할 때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세요.